안녕하세요. 온라인 경제 뉴스의 달인 알파균입니다. 벤트나 카카오톡에서 알파균 검색해주세요. 천영용 두물머리 대표 대박 꿈 쫓는 개미, 그런 욕망도 필요해 라고 하네요. 네, 부의 확장이라는 도서를 썼는데 꽤 많이 팔린 것 같아요. 대주주만 유리, 동원산업 개미소송 예고됐습니다. 한동희 서울경제 기자고요. 동원산업은 액면분할로 합병하면서 동원산업과 동원엔터프라이즈 합병 비율을 1대 3.83으로 결의했는데요. 동원산업을 약 9천억 원대로 평가하고 동원엔터프라이즈를 2조 원 넘는 것으로 평가한 결과입니다. 동원산업의 주당 합병가액은 최근 주가를 가중평균에서 산정한 24만 8,961원입니다. 동원산업의 지난해 순이익이 1,692억 원임을 감안하면 주가 수익 비율 PER은 5.4배, 주가 순자산 비율 PBR은 0.5배에 그치는 수준입니다. 청산가치 한 배도 못 미치는 건데요. 반면 동원엔터프라이즈는 자산가치와 수익가치를 40% 대 60%의 비율로 산출했죠. 이번 합병 비율 산정을 위해 매긴 자산가치와 수익가치는 각각 주당 19만 1,311원, 19만 1,009원, 최종 합병가액 19만 1,130원을 기준으로 기업가치를 2조 2,346억 원으로 평가했죠. 별도 기준 순이익이 569억 원에 불과한 동원엔터프라이즈를 동원산업의 2.44배로 가치로 본 건데요. 동원산업의 지배구조가 아마 기사에 좀 나와 있을 것 같은데요. 표로 한번 볼게요. 동원그룹 합병 후 지배구조 변화입니다. 지금은 동원엔터프라이즈 산하에 동원 F&B 등등이 있었는데요. 이제 동원산업이 합병이 되면요. 이제 동원산업 합병지주사 산하에 동원 F&B 등등이 있게 됩니다. 네, 여기서 이제 동원 엔터프라이즈와 합병 결정하면서 동원산업의 주가가 많이 떨어졌네요. 네, 쉽지 않겠는데요. 업계 24년 베테랑 신중 투자 고수익률 집중 듬직한 파트너. 네, 사모펀드 관련된 내용이고요. 또 이거는 답글이 잘못 잘렸네요. TV 영화 정향록, 대통령 정향록 김승유 데뷔 이래 사극 장르 첫 도전했습니다. 네, 책을 사극으로 만든 건데요. 기대가 됩니다. 하나은행 클로벌 한남 폭풍성장 비결은요? 예, 서정은 헤럴드경제 기자인데요.
이 때문에 클럽원 한남에 근무하는 하나은행 PB 한 명당 관리하는 자산은 5천억 원 안팎에 이르는데요. 보통 은행 PB들의 관리자산 규모를 2배 웃도는 수치입니다. 자산가들의 입소문을 탄 덕에 수천억 원에서 시작한 점포 자산 규모는 어느새 조 단위로 급격히 성장했죠. 김병주 하나은행 클럽원 한남 PB센터 지점장은 금융자산 30억 원 이상의 고객층으로 하지만 실제로는 1,000억 원대 이상을 자산을 맡기려는 고객들이 늘어나는 추세라며 최근 자녀들에게 직접 회사 경영을 물려주기보다 지분을 매각해 증여용으로 자산을 물려주려는 경향도 늘고 있다고 말했다. 스타트업 운영이나 비상장 지분 투자를 원하는 자녀 세대가 늘어나는 만큼 한 달에 두세 개 이상의 비상장 투자 상품도 꾸준히 고객들에게 소개하고 있다. 특히 안정적인 exit가 가능하도록 시리즈 C, D 안팎의 기업들을 발굴하는 중입니다. 구직자가 자기 할 일 선택하는 기업, 연봉 20% 보너스도 준다고 하네요. 예, 와디즈라는 기업입니다. 김민진 플랜 대표 변호사, 스타트업과 동고동락, 미래 먹거리 창출에 앞장서네요. 네. 큰 기업에서 볼 수 없었던 열정과 가능성을 스타트업에 느낀다고 하네요. 책에 대한 얘기인데요. 잡블레스유라는 책입니다. 서창호가 지었고요. 헤드헌터하고 잡 어떻게 구하는지 그런 노하우를 경험담을 통해 알려준다고 합니다. 이익 늘고 신용도 오르고 날개 단 SK 루브리컨츠. 네. 산업판도 바꾼 86학번 황금세대 씁쓸한 퇴장. 예, 이정훈 한국경제 매거진인데요. 김범수 카카오 창업자는 이해진 창업자보다 한 살 위인데요. 재수해 서울대 산업공학과 86학번으로 입학했습니다. 서울대 대학원에서 석사 공부를 마친 뒤 1992년 삼성 SDIS에서 입사 동기로 이해진 창업자와 만났고요. 이해진 창업자보다 1년 앞선 1998년 한게임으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고스톱과 포커 같은 쉬운 게임을 온라인화하며 큰 성공을 거뒀는데요. 2000년 한게임은 네이버와 합병합니다. 법인명은 NHN. 두 사람은 공동대표를 지냈죠. 하지만 김범수 창업자는 2007년 네이버를 떠나 새로운 창업의 길을 나섭니다. 그리고 국민 메신저 카카오톡을 성공시키며 단숨에 네이버의 가장 강력한 라이벌로 성장했죠. 또 한국 최초 그래픽 기반의 온라인 게임 바람의 나라 주역인 넥슨의 김정주 창업자도 서울대 컴퓨터공학과 86학번입니다. 카이스트 석사 과정에서 공부할 때 이해진 창업자와 같은 기숙사방을 사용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인연으로 네이버 창업 당시 투자도 했죠. 당시 카이스트에서 같이 공부하던 이들 가운데 넥슨의 공동 창업자로 메이플 스토리 개발에 참여한 전산학과 86학번 김상범 전 이사와 한국 최초 성인 대상 다중접속 역할 수행 게임 MMORPG인 리니지를 개발한 서울대 컴퓨터공학과 86학번 출신 송재경 엑셀게임즈 대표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2000년대 중반까지 네이버와 포털 1위 경쟁을 벌였던 다음의 이재웅 창업자는 연세대 컴퓨터공학과 86학번이고요. 이재웅 창업자는 이해진 창업자와 인연이 깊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같은 아파트에 살던 동네 친구로 함께 인터넷을 통해 선 세상을 변화시키는 꿈을 키워온 사이입니다. 1995년 다음 커뮤니케이션 창업 후 무료 메일 서비스인 한메일로 최고의 전성기를 누렸죠. 하지만 후발주자인 네이버에 밀려 고전하다가 2014년 카카오와 합병했습니다. 롯데월드부터 워터하우스까지 부산기장 놀이터 꿈꿉니다. 네, 정말 예쁘네요. 네, 알파균의 경제뉴스 오늘 여기까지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